안녕하세요. 홈데이몰TV의 이실장입니다. 오늘 작업은 현관 센서 등 교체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바로 작업하겠습니다. 작업하기 전에 꼭 이제 차단기 내리고 작업해 주세요. 센서 등 고장났을 때 교체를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. 그러면 이 뚜껑을 여시고요. 그러면 잘 보시면 이 비스에 고정한 비스가 있어요. 그러면 이걸 풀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제 비스를 고정된 거를 풀으시면요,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돼요. 그러면 요 선을 요 끝에 꽉 누르시고 이렇게 빼시면 돼요. 이게 꾹 눌러서 이렇게 당겨 주시면 돼요. 반대도 마찬가지로 꾹 눌러서 빼주시면 돼요. 이렇게 이제 분해가 됐습니다. 그러면 새 제품을 갖고 오셔서 이제 다시 반대 방향으로 똑같이 이제 작업을 하시면 돼요. 새 제품을 보시면요, 이제 커넥터가 꽂아 있고, 그리고 이제 이게 입력 부분은 저 위에 있는 선 연결할 부분이 전원부 입력이고요. 이제 출력 부분은 이 등 켜지는 부분, 이제 이 녹색은 접지. 그리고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요 부분. 요게 이제 해와 달이 있는데, 해는 좀 환한 데서도 켜지게, 이제 아예 어두운 데만 켜주게 해주는 건 달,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. 반대처럼 똑같이 요 꽉 누르셔가지고 끼워 주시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눌러서 꽂아 주시면 돼요. 기존의 비스를 좀 덜 푸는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넓은 데가 있어요. 선 정리를 잘 하시고 요 사이로 구멍에다 넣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살짝 해서 전체적으로 센서는 이 앞쪽으로 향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 센서가 앞쪽으로 확인해 주신 상태에서 비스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. 이제 불이 잘 켜지고 안 켜지는지 센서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환한 상태에서 잘 확인이 안 될 때가 있어요. 이럴 때는 이제 엄지손으로 이 센서 부분을 갖다 대면 이렇게 불이 켜지게 됩니다. 마무리는 이제 요 캡을 넣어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서 꽉 조여졌구나 느꼈을 때 이렇게 끝납니다. 지금까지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. 이제 주의할 점은 이제 차단기 내리시고 하는 거와, 그리고 이제 치부할 때 두 손 다 비스를 빼지 마시고 하나를 놔두신 상태에서 치부하는 거, 그렇게만 하시면 이제 마감이 잘 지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홈데이몰TV의 이실장이었습니다.